자의 개념을 들어서 우리 구원을 설명하는 것도 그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한다라고 할 때에 이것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내 인격이 자라나는 것을 말하지만 동시에 교회 안에서 함께 교회로 부름받은, 교회 안에서 함께 부름을 받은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만들어 가느냐와 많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장이라는 개념이. 우리는 그냥 성장 그러면 나 혼자 자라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사춘기에 키 클 때에 그 집에 들어올 때마다 한 번씩 방에 방문에 기대 보잖아요. 자 그려놓은 데다가 오늘은 몇 센치 컸는가. 근데 내가 얼마나 컸는가 내 동생 보고 서보라 그러지 않죠. 나만 서봅니다. 그죠? 그렇게 우리 개인의 성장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신앙의 성장에 대해 생각할 때에 내 생각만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의 신앙에 대한 성장을 생각할 때에 과연 그랬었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성을 중심으로 신앙의 성장에 대해서 많이 언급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공동체 안에서 연약한 자들이 있는데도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고 내몰라라 한다든지, 공동체 안에 갈등이 존재하고 있는데도 아무도 관심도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든지, 이것은 공동체가 자라는 것이 아니라 멈추어 있거나 퇴보하고 있는 것이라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개인의 성장, 성숙과 관련되어 있는 본문 오직 성령의 열매는 하는 갈라디아 5장 21절, 22절, 23절의 말씀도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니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게 개인적인 덕목만 거기 있지 않지, 거기 개인적인 덕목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성 속에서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집중하지 않고 개인의 영역에서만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진 것은 교회가 우리의 부르심이 공동체 안에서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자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개인적 해석을 계속 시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각 가정의 확대된 개념, 가정의 확대된 형태, 그러니까 작은 단위가 가정이 될 것이고 가정의 확대 개념이 이제 교회가 되는 이런 그림으로 우리가 이미지적 이해, 그림적 이해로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네. 예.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일곱 교회의 모습이 가정교회 형태였다면은 자동적으로 장소는 이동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터나 흔적은 찾아볼 수 없는 게 당연한 것인데, 지금까지 제가 그 목사님으로부터 설교를 듣기로는 초대교회 일곱 교회는 터가 없어지고 사라진 것처럼 하나님 말씀하신 바로 서지 못한 교회들은 저렇게 무너져 내려진 것들에 반증을 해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는 우리 현대 교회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말씀 따라 바로 서지 않으면은 그 초대교회 일곱 교회처럼 저렇게 사라질 것이라는 그런 경고성의 그런 부분들을 갖다 많이 이제 들었던 부분이 지금 상당히 이제 혼돈스럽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으로 그렇게 들으니까. 예, 그래서 그 초대교회들이 그 가정의 형태의 교회였다면은 그 터는 없는 것은 당연한 건데 사라질 수밖에 없고 이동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까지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들었던 부분들은 왜 초대교회 일곱 교회에 터들이 없나. 그래서 소아시아 교회를 저도 한 바퀴 돌고 왔는데 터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아, 이렇구나. 하나님 말씀 따라 경고를 받아가지고 이 교회들이 멸망하고 없어졌구나. 그래서 우리 현대 교인 신앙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 따라 바로 서야 되고 그 터가 진리의 터 위에 굳건하게 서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했던 부분하고 이제 지금 상당히 많이 충돌이 되어가지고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예. 초대교회 일곱 교회는 분명히 당시에 존재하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들 교회 대부분이 경고를 받고 부정적 이미지로 많이 사용됐죠. 교회가 그러면 안 된다. 그런데 그 교회 터가 없는 것이 경고를 받았던 대로 그들이 잘못한 심판의 결과로 그 터가 없는 것인가는 다른 문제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계시록에 나타난 일곱 교회뿐만이 아니라 적어도 콘스탄틴 이전의 모든 교회들은 거의 증거가 없습니다. 흔적이 없습니다. 선교 그 성지순례 답사나 이스라엘에 있는 소위 많은 성지들도 엄밀하게 학적으로 따지고 들면은 사실 그 관광을 위해서 이미지를 복원한 것에 지나지 않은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적인 명칭을 가지고 있지만 그 위치가 정확히 일치하지 않는데 그냥 그것을 지정을 해서 여기가 거기다 이렇게 한 데가 상당히 많거든요. 당연히 그 소아시아의 교회들이라든지 이런 부분, 특히 지하의 시절에 있었던 교회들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보면 그 이후에 교회의 흔적을 분명히 찾아볼 수 있어서 지금까지 그 교회가 어느 교회라고 아는 교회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중세에 세워진 교회들. 예. 그런데 그 교회의 터가 아직까지 남아있고 그 기둥이 아직 건재하고 있다 해서 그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교회 건물과 건물의 터가 남아있다는 것과 그 교회가 살아있다 또는 죽었다라는 것과는 구별해서 이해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특성상, 초대교회 특성상 그 건물의 터가 그 흔적이 내가 바로 그 교회였다로 나타날 가능성은 아주 아주 적습니다. 그러나 고고학적 발굴이라는 게 그 한계지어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언제 또 초대교회 유적들이 마치 타임캡슐처럼 보관되어 있다가 <laughs> 보존되어 있다가 문서와 함께 발굴되어질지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고고학적 발굴로 초대교회 터들이 뭐 분명하게 이렇게 어느 식솔의 교회 뭐 이렇게 나타나는 교회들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까지 많은 목사님들께서 강단에서 외쳤던 초대교회 터가 없어지고 그들이 다 흩어지고 그들의 교회들은 멸망했던 그런 부분에 말씀을 전했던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커다란 오류를 갖다 저희들에게 이제 가르쳤고 또 저희들도 그렇게 했던 부분인데, 물론 교회라는 부분이 유형교회와 무형교회로 나누기 때문에 이제 그들의 신앙이 결국에 지금까지 전수되어 있었던 부분은 유형교회의 모습이 아니고 그러니까 무형교회적인 전우주적인 교회로 그 초대교회에 가지고 있던 신앙이 지금도 면면이 흐른다는 것은 사실인데, 그런 부분을 강조하기보다는 그냥 그 교회 터적인 부분으로 해가지고 멸망하기 때문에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그 말씀 위에 바로 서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제가 수없이 그 설교 말씀을 들었고, 저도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저도 한 바퀴 돌고 와서 보니까 아, 정말 그렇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들에 대한 이제 오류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또 새롭게 또 정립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니까.
예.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그리 많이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주님 오실 때까지 소위 그 자기 교회를 터와 함께 <laughs> 터와 함께 씩씩하게 유지할 교회가 얼마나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회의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이제 그럴 가능성이 점점 많아지고 있지만요. 예, 그렇지만 이런 각도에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교회, 우리가 돌아가고 싶고 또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초대교회의 흔적을 아무 데서도 찾을 수 없지만 소위 그들이 놓은 신앙의 터 위에 계속 교회가 서왔고 우리가 똑같은 고백으로 그들이 섬겼던 주님을 섬기고 있으며 그들이 가졌던 소망, 동일한 소망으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있다는 측면에서 그런 측면에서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은 것입니다. 교회는 전진해 나가고 있었던 것이고요. 그 초대교회 터들이 없어졌다는 것으로 물론 설교를 할 때에 그렇게 그런 수사를 사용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교회 몰락과 연관성은 있겠지만 신학적인 함의는 적을 것 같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예, 답변이 됐습니까? 예. <clears throat> 질문하라고 제가 말씀 안 드렸거든요. 각본에 없는 질문을 해서 제가 물을 다 마십니다. 예. 우리는 우리 자신의 울타리를 넘고 또 가정의 그 울타리를 넘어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서 그 사랑과 또 관용과 상호 확신과 상호 존중 또 상호 의존의 구체적인 증거를 가져야만 우리 공동체가 허울만의 이름만의 공동체가 아니라 성경적 공동체라는 것이 세상 가운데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연구한 한 학자가 초대교회에 대하여서 딱 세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상호 의존성입니다. 상호 의존성. 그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의존되어 있는 것이 마치 그 의존 관계를 무너뜨리면 서로 존재하지 않을 것처럼. 그런데 그들의 특성 중에 하나가 또한 독립성이었습니다. 독립성. 그들은 세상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절대적으로 의존되어 있지만 세상에 의존하지 않았고 그리스도에 근거하여 각각 독립적으로 쓸 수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에 비추어 보면 우리는 각각 독립적으로 서 있는 건가는 분명하지 않은 것 같고 <laughs> 서로 절대 의존되어 있는가에 대해서는 절대 서로 그런가 그렇지 않은 것 같고 <laughs> 그죠? 예. 의존되어 있으면 더 이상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죠? 관계에서 독립되어 있는 것이 오히려 편하고 그게 자연스러울 것 같은 느낌, 생각, 생활, 그게 지금 현대 교회인들의 생활 아닙니까? 그죠? 예. 그것은 초기 기독교 공동체가 가졌던 그것과 얼마나 질이, 예, 교회 삶의 퀄리티가 떨어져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호 절대 의존성 속에서는 바울이 서신서를 쓸 때마다 그렇게 그렇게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관계에 대한 충고, 서로의 관계에 대한 관용, 용납, 인내, 사랑, 이런 덕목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요청되는 가운데 그 상호 절대 의존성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함께 살기로 서로 작정한 부부가 함께 살면서도 옆에 누가 있다는 게 걸거칠 때가 많잖아요. 혼자 있으면 훨씬 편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죠. 그죠? 예. 내가 결혼하길 참 잘했다는 가끔씩 생각나고, <laughs> 아, 이쪽 긁어치는 거 없으면 좋겠다. <laughs> 예. 그런데 이 좋은 관계는 서로 의존되어 있기 때문에 감사하고 행복한 관계가 좋은 관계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의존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를 불편하게 만들고 무겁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의존되어 있기 때문에 짐이 나누어지고 또 감사가 배가가 되고 이런 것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이 원래 교회 공동체를 만드시고 부르시고 그 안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것이 자연적으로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우리의 의지적 순종입니다. 의지적 순종. 성경이 교회 공동체 윤리에 대하여서 말할 때에 여러분이 서신서를 읽어보면 보통 서신서 앞부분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고